어제 딸내미가 현장학습 가가지고 전주에 가서 수제 초코파이를 사왔어요. 그래서 언박싱, 여러분들한테 언박싱 하면서 맛을 리뷰해 보이려고 지금 이렇게 찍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먹어보셨나요? 저는 예전에 한번 매장에서 어느 동생이 사와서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맛이 가물가물하네요. 한번 열어볼까요? 아, 이렇게 생겼네요. 어? 책자가 있는데 옛날에는 저렇게 보라색, 핑크색 얹어진 건 없었는데 새로 업그레이드돼서 나왔나봐요. 종류가 많아졌네요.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걸로 사온 것 같아요. 원래 있던 거. 책자를 보니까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만들어졌네요. 문재인 대통령님도 방문하셨네요. 많이 유명해졌나봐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혼자 따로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전화번호도 있네요. 자, 이제 볼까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기본입니다. 기본 오리지널 초코파이. 이걸로 맛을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아침이에요. Good morning. 아침에는 건강식으로 이제 물 한 잔을 냉수를 먹어야 돼요. 아, 맛있습니다. 제가 왜 왔냐? 아까 보여드렸죠? 우리 딸내미가 어제 사온 초코파이 전주 개봉을 하겠습니다. 아까는 개봉 다 했었거든요. 이렇게 박스에 있네요. 아이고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짜자자자잔 봉투가 있지요. 이거를 지금 이제 먹을 겁니다. 먹을 때 같이 맛을 리뷰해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카메라를 지금 급하게 켰어요. 먹는 거네. 그리고 또 참고로 옥수수, 옥수수. 제가 어제 일하고 오면서 옥수수 팔길래 하나 사왔어요. 배고플 때 이제 다른 거 안 먹고 이거 먹으려고 가져왔는데, 음, 이것도 먹게 되면 먹겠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챙겨주는 물입니다.
그럼 짜자자자잔 짠짠짠 초코파이를 개봉하겠습니다. 오, 이런 모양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와, 느껴지시나요? 이 비주얼이. 그럼 제가 한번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혼자 먹어라. 아침입니다. 저한테는. 음, 음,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안에는 우리 일반 초코, 초코파이처럼 이렇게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게 아니네요. 그냥 크림, 크림이 들어있어요. 음, 맛있습니다. 음, 음. 그냥 뭐랄까, 시폰빵 같은 거에다가 크림 들어있는 느낌? 음, 음. 일반 초코파이랑은 완전 다른데요? 음, 맛있어요. 괜찮네요. 배달도 시켜 먹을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모델 같아요? 초코파이 드시고 싶으시면 전화를 주문해주세요. <laughs> 짠! 음. 이따가 오늘 서울시티 가요. 서울시티. 우리 모임 있거든요. 서울시티 가서 저녁에 간만에 와인에 돼지고기를 먹을 예정입니다. 음, 생각만 해도 설레요. 전 소고기보다 돼지고기 좋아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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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딸기잼 같은 것도 들어있는데요? 안 보이려나? 안 보이겠죠? 약간 딸기잼 같은 것도 들어있어요. 초코인가? 무슨 잼이 들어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달긴 달다. 한 개만 먹는 걸로. 이것 때문에 밥을 못 먹겠네요. 살찌니까.
음, 맛은 괜찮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두 번째 음식 바로 옥수수입니다. <laughs> 제가 다이어트 할 때 간식으로 먹는 거 중에 하나가 옥수수거든요. 절단식을 하겠습니다. 자, 보셨습니까? 어제 밤에 사오긴 했는데 그래도 말랑말랑합니다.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다른 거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옥수수를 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간식 먹고 싶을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먹었던 게 생각이 나네요. 매장에서 이렇게 하나씩 떼 먹었어요. 음, 옥수수는 되게 좋아하진 않았는데 우리 엄마가 좋아했었어요. 우리 엄마가 맨날 어렸을 때 동네 가보면 이렇게 큰 찜기에 여름에 팔잖아요. 가서 신문시켜서 학교 끝나고 오면은 거기 가서 옥수수 사오라고 맨날 시켰거든요. 진짜 싫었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옥수수를 막 이렇게 많이 막 삶아놓고 막 먹으라고 거실에서, 아, 먹기 싫은데 자꾸 먹으라고 막 이래가지고 진짜 짜증났었는데, 재작년부터인가? 우연치 않게 이제 다이어트 하면서 누가 옥수수 주는 거예요. 여름에 많이 싸오잖아요. 매장에 있을 때. 그래서 그냥 뭐 저거는 뭐 과자 같은 거 아니니까 살 안 찌니까 그냥 하나 받아, 받아놨다가 먹어야겠다 해가지고 받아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심심할 때 떼먹다 보니까 <laughs> 맛, 나름 맛있더라고요. 그때부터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이제 막, 막 그렇게 많이 사다 먹진 않은데 가끔씩 이렇게 먹고 싶더라고요. 지나갈 때마다. 음, 이렇게 먹었던 기억이 있고요. 이건 그렇다, 그렇다고 그러는 거고, 지금 저는 그냥 먹겠습니다. 그리고 옥수수도 노랑이 있고 얼룩이잖아요. 얼룩이. 얼룩이가 원래 더 맛있다고 찰, 찰옥수수? 근데 전 그냥 노랑이가 좋아요. 음, 얘가 더 예뻐요. 걔는 안 예뻐요. 몰라요. 저는 그냥 이게 노랑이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보기 좋은 떡이 맛있다고. 아무튼 저는 걔는 점박이처럼 많이 생겨서 싫어요. 음, 시원한 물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오늘 옥수수 반 개만 먹겠습니다. 왜냐면 아까 쪽파이도 먹었으니까. 딸 고맙다. 엄마가 현장학습 같은 거, 현장학습 가는 것도 모르고 챙겨주지도 못했는데 현장학습 가는지 몰랐어요. 말을 안 해서. 용돈도 안 줬는데 사왔더라고요. 너무 고마워서 돈 주긴 했는데 오늘도 에버랜드 가셨네요. 에버랜드. 바쁘세요. 저보다 더. 그래서 항상 고맙죠. 혼자 크는 것 같아요. 미안하다. 철없는 엄마를 둬서. 착해요. 무뚝, 무뚝뚝하긴 한데 착해요. 그래서 가끔씩 진짜 애기 키우면서 혼자 키우면서 정말 힘들어서 아, 나 혼자 했으면 좋겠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데 솔직히 나쁜 마음 들은 적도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씩 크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얘가 없었으면 내가 살아가는데 의미가 있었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힘들 때 그나마 딸이 있었기 때문에 버티고 잘 지냈던 것 같아요. 지금은 되게 친구 같고 그냥, 그냥 친구 같아요. 친구. 친구 하나가 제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뭐 딸 이런 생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마 쟤도 저를 엄마로 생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철없는 엄마? 음, 그쵸. 딸이 해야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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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이 해야 할 행동을 제가 하고 있으니. 그래도 여러분 악플은 달지 마세요. 그리고 어떤 분이 악플을 달았는데 네가 그러니까 이혼 당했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 이혼 당한 거 아니고 제가 한 겁니다. 제가 했고 제가 그 사람을 버렸습니다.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전 스스로 혼자 벌어서 우리 아이를 건사하면서 잘 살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